날씨가 이제 굉장히 추워지고 있습니다. 막 얼음이 얼고 영하 십 도로 내려가고 겨울이 오지 않을 것 같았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겨울철에 건강관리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저 기존의 십육 분 음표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이런 장단을 치고 배우고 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많은 치는 장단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바로 배우기에는 너무 벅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결코 쉽지 않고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보다 조금 쉬운 장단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보다 반절이죠. 그러니까 십육 분 음표지만 이거는 팔 분 음표예요. 그래서 쿵다다 쿵따 조금 느리게 치는 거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반절 정도 느리게 치는 겁니다. 그 장단을 먼저 배우시고 장구를 익히시고 그러고 나서 또 그 다음 십육 분 음표 장단을 배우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팔 분 음표 장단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것도 여러 가지 모션을 넣고 퍼포먼스를 넣으면은 굉장히 좋은 그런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팔 분 음표 장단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쿵따다 쿵따입니다. 그래서 그다지 빠르지 않죠. 기존의 장단, 자, 이거보다 조금 느리죠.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자, 어떠세요? 그거보다 굉장히 느리죠? 반절 정도 느립니다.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부담 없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긴 공으로 치는 겁니다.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자, 이렇게 또 네 장단을 칩니다. 바로 치기 네 장단, 넘겨치기 네 장단. 자, 그 다음 장단은 어, 강과 약의 조화죠. 콩 따 콩 따 콩 따. 처음에 콩 따 파워 있게 쳐주고 그 다음에는 소프트하게 쿵따 쿵따 부드럽게 힘 빼시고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쿵 따 쿵따 쿵따 쿵 따 쿵따 쿵따 쿵 따 쿵따 쿵따 쿵 따 쿵따. 예, 바로 한번 치고 넘겨 한번 치고 이게 섞어 치는 거죠. 자, 그렇게 네 장단 쳐주고, 자, 그 다음엔 쿵따 쿵따 그냥 넘어갑니다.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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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자, 이때 다다 다다가 되시는 분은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한 번씩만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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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자, 이렇게 해서 네 장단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단은 쿵쿵 따따 이런 장단이 되겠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콩, 콩, 따, 따, 콩, 콩, 따, 따, 콩, 콩, 따, 따, 콩, 콩, 따, 따 이런 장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거를 단조롭게 그냥 쿵쿵 따타만 네 장단 치는 것보다 조금 모션을 넣어서 퍼포먼스를 넣는 게 좀 보기에도 굉장히 다채롭겠죠? 자, 그래서 한 번은 쿵, 쿵, 따, 따, 쿵, 쿵, 따, 따, 쿵, 쿵, 따, 따, 쿵, 쿵, 따, 따. 자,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으따다 쿵따라는 장단이 되겠습니다. 자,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으시라는 거는 안 치는 겁니다. 그래서 좀 깜찍하게 으따다 쿵따, 그 다음에 앞으로 와서 으따다 쿵따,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면서 으따다 쿵따, 으따다 쿵따. 자, 그거 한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모션이 나오죠. 그래서 그걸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연결해서 네 장단을 치겠습니다. 으따다 쿵따, 으따다 쿵따, 으따다 쿵따, 으따다 쿵따. 자, 이런 장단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풍물에서도 많이 쓰는 장단이죠. 덩덩 쿵다쿵이라고 이체 어, 이분박이라고도 하고 휘몰이라고도 하죠. 어떤 장단이 고조됐을 때 막 흥이 극도에 치달았을 때 치는 그런 장단입니다. 그 장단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덩 쿵다쿵 덩덩 쿵다쿵 덩덩 쿵다쿵 덩덩 쿵다쿵. 자, 이렇게 또 네 장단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것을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전주에는 네 박에 맞춰서 뭐 모션을 해도 되고 율동을 해도 되고 아니면 장단을 네 박을 쳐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노래가 나오면은 못 견디게 괴로워요 울지 못하고 하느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 누구가 알아주라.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자, 이것을 음악에 맞춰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외로워 울지 마라. 하느님은 웃음으로 마음을 알아주라. 기막힌 내 사랑을 알아주라. 기막힌 내 사랑을 아쉬움에 어디로서 하염없이 외로운 사랑 가슴 상처